다시 뒤로 보냈다가 팔꿈치를 앞으로 이동. 그죠? 다시 팔꿈치를 앞으로 이동. 그러면 어깨 견봉도 뒤로 내려간다, 그죠? 자, 그 느낌 쓰시고 팔꿈치를 아래쪽으로 끌어내려줘. 다시 숨 마셨다가 팔꿈치 아래쪽 방향으로 꾹 눌러주기. 그죠? 눌러주니까 여기 힘 딱 들어오죠? 귀랑 어깨도 멀어졌어. 다시 숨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 아래쪽으로 내려가기. 그쵸? 여기 계속, 오, 힘 좋아요. 다시 한 번만 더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 눌러주기. 후, 좋아요. 이 힘 쓰면서 이제 조금 더 팔꿈치가 더 아래로 내려갈 거예요. 내 상체가 도와줘요. 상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천천히 기울여주고, 좀 더 기울여주고, 좀 더 내려주고, 왼무릎 바닥으로 눌러주고, 한 번만 더 길게 쭉 눌러주기. 그쵸? 자, 이제 왼손 풀어요. 귀 옆으로. 손끝 멀리 밀어주기. 후, 숨 마시고 내쉬며 멀리 밀기. 후, 숨 마시고 내쉬고, 여기 힘들어가지 않게. 그렇지. 요거 힘들어가고 여기는 말랑말랑해야지. 그쵸? 좋아요. 두 번만 더 갈게요. 숨 마시고 내쉬며 밀기. 후, 한 번 더 마시고 내쉬어요. 후, 숨 마시며 천천히 돌아오고. 손.